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저 앞에 보이는 무화과 밭입니다. 무화과 농장. 여기는 전남 영암군 미암면 호포리입니다. 호포리 무화과 농장 2018평. 네, 위치가 대충 이렇습니다. 정확한 건 아니지만 계획관리지역 2018평, 그 중에 대지가 150평 있습니다. 150평에 주택이 약 30평 정도 들어 있습니다. 그러나 주택은 리모델링을 한번 해야 됩니다. 수리를 한번 해야지 그냥은 안 되고, 주택에 전에 한번 사고로 화재가 나가지고 내부를 창고로 쓰고 있어요. 그냥 주택 말고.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수리를 해서 들어가서 입주해도 됩니다. 주택이 아주 너무너무 오래된 그 농가주택 아니고, 시골 주택으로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. 막 40, 50년, 5, 60년 된 거 아니니까 수리를 잘 해서 쓰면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벽돌 다시 한번 위치가 이렇게 나옵니다. 일반 주택, 슬라브 주택이기 때문에 튼튼하게 지어졌어요. 내부만 이제 수리를 깨끗하게 한번 하면 뼈대야 튼튼하니까 충분하죠. 그리고 여기는 무화과 농장인데 무화과가 약 2,000주가 심어져 있습니다. 2,000주. 그리고 작년에는 수확을 한 6천만 원 정도 했어요. 예, 작년에. 근데 올해는 약 8천만 원 정도 예상을 했는데, 그런데 올해 비도 많이 오고 그렇지 않습니까? 장마가 많이 지고, 그래서 좀 덜 할 것 같아요, 올해는. 일하다 말고 앞에 저수지도 있어서 가서 낚시를 해도 되겠죠? 저수지가 작은 저수지가 아닙니다. 저수지가 약 한 6만 5천 평 이 정도 되니까 엄청 크죠. 고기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앞에 날아가고 있습니다. 드론으로. 저수지 말 나왔으니까 여기서 영암호까지 한 3km 정도밖에 안 떨어졌어요. 거기 가면 더 크니까.
예, 외관이 괜찮죠? 집이 내부만 그렇지 뭐 내부 수리만 딱 예쁘게 해서 살면 충분히 튼튼한 집입니다. 무화과가 지금 아주 딱 안정기가 접어들어서 아주 좋습니다. 이제 걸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아, 여기 예, 보이죠? 무화과. 여기는 딱 귀농 해가지고 무화과를 딱 이렇게 재배하면 충분히 수익도 되고 1년에 뭐 한 7, 8천만 원 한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뭐 비용 빼고도 뭐 한 사람 연봉은 충분히 나오겠죠? 그리고 무화과가 딱 이렇게 규모 있게 딱딱딱 제대로 잘 심어졌지 않습니까? 뭐 키가 낮아서 뭐 따기도 좋고 아직 완전히 익지는 않았어요. 익은 것이 조금씩 나오긴 하는데 아직 조금 더 있으면 완전히 익은 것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. 작년에 6천만 원 수확했고 올해는 8천 정도 예상을 하다가 그게 한 좀 안 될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. 왜냐하면 올해 장마가 오래지고 그래가지고 비가 많이 오면 과실수가 다 그러지 않습니까? 다시 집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생겼는데 지목은 임야입니다. 지목만 임야지 뭐 이거 과수원이죠. 2018평 중에 대지가 150평, 그 중에 주택이 약 30평 정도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하우스도 하나 있어요. 하우스에 뭐 예를 들어 수확해갖고 잠시 보관하고 이러기는 좋죠. 하우스가 있어야.
규모가 어느 정도 있어서 귀농하고 이러실 분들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딱 여기에만 집중하고, 그리고 뭐 좀 심심하면 앞에 저수지가 6만 5천 평 작은 게 아니고 거기 가서 낚시도 좀 하고, 그것도 좀 시들하다 그러면 저기 영암호 방조제 거기 가면 가을에 갈치 낚시 많이 하죠. 거기서 갈치 낚시 좀 끌렸죠. 화재가 나가지고. 원래 화재 난 집이 정말로 불같이 일어난다고 그래서 정말 뭐 쉽게 말해서 미신이지만 무지하게 좋다 안 합니까? 다 귀농하고 조용하게 살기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. 여기는 하우스입니다. 옆에 하우스가 하나씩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뭐 저장해 놓기도 좋고, 그렇죠. 어차피 무화과는 그 여름 작물이니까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입니다. 만사 잃고 딱 들어갖고 귀농해갖고 살면 좋을 것 같아요.